네, 오늘은 스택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딱 기가 막히게 정확한 자리에서 반등 잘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 브리핑 좀 드릴게요. 지금 여기까지 다 내려왔죠. 지금 기존에 이제 어떤 파동을 만들었었어요. 요런 파동을 하나를 만들어 놨었잖아요. 요 파동을 만들었다가 아래로, 위로 돌파가 아니고 아래로 깨지게 되면서 딱 이 정도 파동 사이즈만큼 내려왔죠. 딱 이 높이값만큼 내려오고, 이러면 한 파동이 전이가 됐기 때문에 슬슬 이런 데서 반등 자리를 잡는데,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1차 반등 잡아주고 다시 한번 눌러줬다가 이번에도 이 지점을 지켜내고 어때요? 반등을 좀 치고 있죠. 이게 층층으로 나눠서 보시면 좀 더 이해하시기가 편해요. 이게 항상 가격이 마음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어떠한 한 층에 갇혀 있다가 위든 아래든 또 이제 돌파나 이탈이 나오면 새로운 층으로 가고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1층, 여기는 2층, 여기는 3층 이렇게 놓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여기서 살려주면서 깨졌으면 이제 1층으로 내려가야 해서 요 밑에까지 내려갈 수 있었는데 2층 땅바닥을 살렸기 때문에 이제 당분간은 2층에서 계속해서 또 살아가 보겠다라는 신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쨌든 2층이 지금 얘 집이에요. 자, 그럼 내가 내 집 천장에 붙어 있든 바닥에 붙어 있든 화장실에 있든 거실에 있든 부엌에 있든 베란다에 있든 내 집이니까 상관없죠. 여기서는 자기 집이기 때문에 자유로이 거닐 거예요. 근데 지금 이렇게 반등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근데 위치상 어디야? 2층에 땅바닥 근처에 위치하고 있죠. 그럼 여기 근처에서 살짝 눌러줬다가 반등 나올 때 진입타점을 만약에 잡게 되면은, 그러면 이제 요 윗구간까지 다시 가능성이 열려있다라고 볼 수 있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사이즈가 적은 것도 아닙니다. 두 배 사이즈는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이 각각의 층의 하단 라인에서 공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틀어져? 그럼 짧게 잘라버리면 그만. 먹으면 이마만큼 손익비가 맞잖아요. 그래서 스택스는 지금 반등 살짝 보여주고 있는데 약간 눌림목 나왔다 다시 한번 재반등 보여줄 때는 손절 짧으니까 진입타점 잡았을 때 1차적으로 어디까지? 2층 천장인 1750원까지 한 두 배 정도 먹을 자리 1차로 나오니까 스윙으로만 먹더라도 두 배짜리 나오고, 만약에 내가 여기서 좀 더 욕심 내보겠다, 분할 익절하고 만약에 돌파까지 노리게 됐었을 때 넘어가면 그 다음 주에 5,000원이란 말이죠. 요렇게 공략할 수 있는 지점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 잘 지켜보시라는 거죠. 만약에 밑으로 깨져봤자 손절 짧으니까 여기까지 빠질 거라서 반드시 정리는 하셔야 되겠지만, 항상 이걸 토대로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좋은 게 각 층의 하단 라인에서 반등 나올 때 공략하시면 크게 문제될 게 없어요. 우리가 이런 것들 5개만 골라가지고 그래 다 부러졌어, 4개 부러지고 하나만 내가 이렇게 먹는다라고 해도 손절이 다 워낙 짧았기 때문에 하나 가지고 멘징 하고도 남는다고요. 이렇게 매매를 손익비를 맞춰서 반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스택스가 지금 자리가 어차피 이 2층 박스권 진행 중이고 2층 땅바닥에서 천장까지 충분히 보낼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관심 있게 보시는 거다, 이렇게 좀 판단하시면서 읽어나가시면 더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정도면 이해는 좀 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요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뭐 타점이 나온다라 그러든지, 뭐 아니면 혹시 이탈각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든지, 뭐 아니면 목표 구간에 도달하는 순간들이 온다라고 하든지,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공유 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같이 정보 공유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충분히 드리기는 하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 얘기는 뭐 어떻게든 해드려도 다음 얘기 다음 변수를 지금 다 할 수는 또 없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 보완을 좀 해주기 위해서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 게 여기 나와 있는 알림방이기 때문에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영상 병행을 좀 하시면서 보시면 더 도움이 되실 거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OMC라든가 뭐 CPI라든가 PPI라든가 뭐 PCE 가격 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